아, 금동아 운동 가야지. 왜 그 침대를, 침대 시트를 다 걷어놨어? 완전 완전 이제 거의 내 개로 변화돼 가는 중. 야, 야, 어딨어? 가! 뛰어! 자, 저기까지 갔다 와. 갔다 와. 보라야, 보라야, 그만. 머리 풀어줄까? 와, 어딨어? 금동아, 산으로 가. 왜 자꾸 내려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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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가, 가, 가. 그렇지. 단이 따라가. 아, 단이 거기 가 있어. 응, 올라가. 같이, 같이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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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왜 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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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우, 먼지 좀 봐. 왜, 왜? 아우, 푸. 야, 한번 산에 갔다 올까? 어? 같이 갈래, 한번? 자, 이리 와. 따라와, 그럼. 니들끼리 가, 니들끼리 가. 다니야. 가, 산으로 갔다 와. 어. 갔다 와. 말 내려가지 말고. 머리 왜 안 가? 어디 갔어? 야, 이제 완전히 뭐 낙엽 다 떨어졌네. 이리 와. 온다, 온다. 이리 와. 머리. 아이고, 숨차. 이리 와. 어. 언니하고 언니 오빠는 보자. 어, 가까이 있다. 가자, 이리 와. 올라가. 응. 야, 낙엽이 언제 이렇게 다 떨어졌니? 와, 씨. 잠깐만 기다려. 오빠 기다려. 아, 왔던 길로 오네 또. 아이 자식, 가로질러 오지 뭘 또 왔던 길로 와. 응? 왔던 길로 돌아오느라고. 야, 너, 너, 야, 너, 야, 금동이 데리고 와야지, 임마. 아, 이거 언제 왔니, 너는? 어? 기다려봐. 금동이 오빠, 아니, 금동이 오빠가 아니다. 어, 금동이 기다려서, 금동이 기다려 같이 가자. 갔던 길 그대로 오고 있어, 지금. 어, 금동이 왔다. 금동아, 얼른 와.
이리 와. 월이야, 오빠 온다. 오빠 온다. 얼른 와. 금동이 얼른 와. 어디 갔었어, 이놈아. 어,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자, 산으로 가자. 가자. 다니야. 야, 다 어디 갔니? 어? 이 깜깜한 곳에 나만 놔두고. 저쪽에 소리가 나는데. 여기 있구만, 이놈의 자식들. 같이 가. 금동아, 다 어디 갔어? 다 앞으로 갔어? 아이, 넌 오줌 싸다 볼일 다 보겠어. 저 펜션까지만 갔다 오자. 월이? 왜 월이? 너 혼자 왔어? 다니랑 오빠 데리고 와야지, 임마. 가자, 우리끼리. 오겠지 뭐. 다니가 데리고 올 거야. 야, 낙엽 다 떨어졌네. 갔다 와. 어, 왜? 어디 가고 싶어? 가자. 오빠 오, 오고 있다. 가자. 야, 지금 몇 시냐면 일곱 시 반인데, 와, 정말 어둡다. 누구야? 금동이었어. <laughs> 금동이었어. 어, 가. 왜, 뭐, 뭐, 뭐야, 이게. 가. 가자. 집으로 가. 얼른 와. 집으로 가. 오줌 좀 그만 싸고, 임마. 저, 아이고, 아이고, 씨. 오줌 싸, 아유, 씨. 이까지 튀네. 저라, 씨. 참나. 아유. 빨리 와, 월이. 오빠 데리고 와, 얼른. 이리 와. 다니 어디 갔니? 어? 다니 어디 갔어? 자, 집으로 가. 아유, 이제 산책도 잘하네. 아이고, 이 새끼야. 꼬랑진 절대 안 내려가요. 금동아, 얼른 가. 앞장서. 어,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월이도 오빠 데리고 가, 얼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일로 가야, 일로 가. 어서 와, 어서 와. 다니 올 거야, 임마. 일로 와, 얼른. 얼른. 어서. 그렇지.
가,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잘하네. 어, 잘해. 이 저랑 멀리 떨어지지 않은 보라한테 배우면 딱 좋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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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갈 거야, 나. 보라가 하도 승질머리가 더러워서 못 풀어. 오빠 어찌고. 오빠 어디 갔어? 어, 뒤에 있다. 가, 우리, 우리 가. 할아버지한테 인사해. 할머니 이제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다. 가. 너 언제 왔니 또? 어? 금동이 좀 데리고 오지. 남동생 좀. 잠깐 어디 갔어 얘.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아, 다 왔다. 자, 이제 들어가자. 자, 이제 금동이. 금동이는 그 지 산책하던 길로 왔네요. 금동이 왔어. 어? 금동이 왔어? 아유, 잘했네. 아유, 산책 잘했어. 자, 신발 이제 신발 다음 차례. 자, 나왔으니까 하나 먹고 가야지, 그지? 에. 아우, 오늘 금동이 산책 잘했어. 어우, 더워. 어우, 땀이 다 난다, 내가. 야, 씨. 금동이 요거 먹고 이제 들어가자. 아, 다 왔다. 자, 다니 들어가, 다니 들어가. 어, 들어갔다 다시 나와. 어, 어, 금동이 왔어? 들어가자. 금동이 들어가자. 금동이 집으로 가. 그렇지, 집으로 가야지. 집으로 가야지. 오줌 그만 싸고. 그렇지.